안녕하세요. 장난감황제입니다. 제 보물 창고 신고세요. 하나입니다. 오늘만 보면 바로 포켓몬스터 썬&문 카드 신제품 드래곤스톰 최초 파는곳이나 보도록 할까요? 와, 어, 여기에는 솔가레오 and 루나라도 있네요. 오, 루나라 여기 엄청 많네요. 자, 여기는 어, 불꽃 어흥염. 어, 할인하는 것 같은데 구천 원밖에 안 해요. 오, 좋아요. 여기는 썬&문 카드 금단의 빛. 아닌데 어두운 빛이 밝힌 무지개잖아. 여기는 울트라선, 울트라선도 여기 많이 있고요. 얘는 알로라 햇빛. 우와. 여기는 각성의 용사. 나온 지 언젠데 지금 다 뉴가 붙어있어. 금단의 빛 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렸죠? 빛을 삼킨 어둠. 오, 물량 엄청 많아요. 알로라 햇빛도 많고요. 또 있어. 알로라의 달빛도 있어요. 우와. 여기는 문 컬렉션. 좋아요. 여기는 선 컬렉션. 오. 여기는 울트라 포스. 오. 그리고 여기는 루가루암, 루가루암 지엑스도 있고요. 오, 여기 또 있다. 가격 할인하나봐요. 엄청 싸지는데? 구천 원밖에 안 해요. 카프브르루. 카프브르루도 있네요. 오, 여기는 노리레느. 우와. 여기는 모크나이퍼도 있어요. 오. 오, 여기 또 있다. 오. 그리고 여기는 빛나는 전설. 오, 몇 개 안 남았네요. 그리고 여러분 신제품 강화 확장팩 드래곤 스톰. 드래곤 스톰은요. 오, 보니까 다 드래곤이에요. 오, 얘 누구야? 망년용이냐? 모르겠다. 오, 다 드래곤이에요, 여러분. 새롭게 생긴 다 드래곤이에요. 얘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오, 오십삼 종이 들어있다고? 그보다 더 많이 들어있을 수도 있다고? 이천십팔 년도 올해는 완전 신제품이고요. 한국에서 만들었네요. 포켓몬 코리아에서 만들었대요. 어, 얘는 리자몽이잖아. 어, 오, 오, 엄청 강해 보이는, 오, 드래곤들이 잔뜩 있어요. 그래서 드래곤 스톰. 오, 여기에 물량이 엄청나게 많답니다. 오, 여긴 도대체 어딜까요? 바로바로 홈플러스 야탑점이에요. 필요하시면 여기서 구경, 구경하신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벌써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